안녕하세요. 바이시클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예언 마술 하나 할 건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근데 하지만 신기한 점 잊지 말아주세요. 네, 관객님 스톱 한번 해주실래요? 스톱 여기요. 이 카드 잘 들여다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카드 20장을 셀 건데요. 카드 20장을 세보겠습니다. 5장, 6장, 7장, 8장, 9장, 10장, 11장, 12장, 13장, 14장, 15, 16, 17, 18, 19, 20장. 20장을 썼어요. 그 다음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장. 20장인데요. 일단 이걸 세기 전에 이 카드 몇 장인지 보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입니다. 다섯 장을 있고요. 그럼 여기에 하나, 이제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카드는 바로 7 다이아입니다. 예, 이제 제가 아까 예언해둔 카드를 보겠습니다. 예언해둔 카드는 바로 7 검은색입니다. 아, 아깝게 틀렸죠? 근데 제가 또 그냥 7 검은색에 적을 리가 없잖아요. 바로 7 검은색입니다. 해법으로 보시죠. 이 해법입니다. 해법은 일단 바이시클 카드로 파란색으로 해도 되는데, 해야 되는데 제가 그 바이시클 카드를 아직 안 사가지고 그 크기가 똑같은 검은색 카드로 <coughs> 했습니다. 검은색 딱 맞길래 그냥 검은색 할 거예요. 별로 티가 안 나서, 티 나나요? 별로 많이 안 나죠? 좀 나네. 많이 나네. 네, 해법 알려드리겠어요. 일단 이 숫자에 맞는 반대 숫자, 반대색을 써줘야 돼요. 검은색이면 빨간색 카드를 준비해 주셔야 되고, 빨간색이면 검은색 카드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걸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전 빨간색 여기다 검은색이라 적었죠. 반대로 적어야 돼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거 반대 카드. 이게 빨간색, 이거는 검은색으로 했어요. 일단 7 검은색 카드라 미다라 써놨죠. 그걸 여기 놓아요. 상대방이 의심하지 않게 다 닫아놓고요. 이 카드는요, 20번째, 위에서부터 20번째 놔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0장 셌죠? 그러면 여기 딱 두면 21장째가 되겠죠?
그래서 스톱을 해달라는데 스톱을 할 때 여기 이 검은색 카드가 나오기 전 그 위에서 스톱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요 하면 이 정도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20장을 세면 이게 보이니까 안 되고 이렇게 아래에서 20장을 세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장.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세시고요. 이걸 딱 둬요. 내려둬요. 그리고 이 카드를 세달래요. 딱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이죠. 여섯 장 세셨죠? 그러면 이따가 여섯 장을 내려둬요. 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그러면 7 다이아입니다 하고 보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그러면 카드가 이렇게 수작마술에서 이렇게 딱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예언의 종이를 보여주시면 2007 검은색을 적었죠. 그러니까 이제 틀렸다고 막 하지만 제가 또 괜히 제 입으로 마술사라기 아니지만 그 마술사가 일부 틀리게 해놓겠습니까? 막 이런 말 연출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7 검은색입니다 이러면서 막 이상한 손재주를 부려갖고 막 보여주시면 됩니다. 멋있게 막 여기서 막 멋있게 멋있게 다시 저는 못하지만 그래서 막 뭐 이런 거 말고 이건 너무 이상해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몰라요. 아주 멋있게 보여주세요. 상대방이 놀라겠죠? 그 다음 광장 기대해주세요. 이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감사합니다.